안녕하세요. 똑손TV 똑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강릉, 커피로 유명한 강릉에 가서요. 보헤미안 커피숍과 그리고 테라로사 본점에 가서 제가 찍은 영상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뿅! 네, 여기가 보헤미안 커피숍입니다. 보헤미안 커피숍은 박이추라고 제1호 바리스타라고 하더군요. 우리나라 그 박이추 커피박물관과 같이 커피숍이 운영되어 있었거든요. 총 2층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테라스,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마당에는 이제 테이크아웃 하시는 분들이 주로 여기 앉아서 먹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장 시설도 잘 돼 있었고, 그냥 지나가면서 커피 한잔 하기에는 딱 좋은 곳이었습니다. 자, 그럼 박이추 커피 공장 보헤미안 커피숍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외부 전경입니다. 자, 이제 멀리서 찍은 건데요. 2층 건물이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위에는 천장은 채광이 좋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커피 공장이네요. 로스팅하는 기계 맞죠? 자, 그리고 여기가 또 staff only라고 해서 여기는 또 이제 박이추 커피, 강릉 커피빵 공식 판매점이라고도 적혀 있습니다. 여기는 스태프만 들어갈 수 있고 우리는 이제 못 들어가네요. 자, 박이추 커피 공장 간판 한번 찍어봤고요. 테이크아웃으로 이제 드신다고 마당에 많이 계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기 순번 이렇게 줄 받아서 있는 게 뭐 거의 뭐 이렇게 다 앉아 계신 분들이 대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2층에 자리가 나야 가서 이제 앉으시더라고. 예, 그러는 저도 대기하는 동안에 여기저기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도 커피, 네, 기계인가 봐요. 그리고 오래된 골동품처럼 그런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박이추 이제 역사처럼 이제 사진도 여기저기 좀 있었고요. 인테리어는 좀 모던했습니다. 여기는 2층이거든요. 2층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 2층도 꽤 넓었어요. 그러니까 1층에 커피 먹는 장소가 좀 협소하다 보니까 2층이 커피 먹는 장소로 꽤 넓게 빠져 있었고, 실내도 있었고, 2층 테라스, 이제 테라스 쪽으로 해서도 나와 있었습니다. 자, 이게 유명한 강릉 커피빵이에요. 제가
자, 지금은 테라로사 커피숍, 그 커피숍이 아니고 커피 강릉의 테라로사 커피 본점에 왔습니다. 자, 본점이고 1호점이라서 그런지 예전에 제가 그 강릉에 또 그 커피 테라로사 그 지점에 가서 찍었을 때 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여기 건물이 확실히 1호점이라 많이 낡았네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테라로사 커피 뮤지엄 이렇게 있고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자, 또 들어가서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자, 강릉에 위치한 테라로사 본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외관이고요. 빨간 벽돌로 고전적인 느낌이 나죠. 그리고 규모도 상당히 컸습니다. 자, 오른쪽은 이제 매장, 왼쪽은 커피 박물관으로 되어 있고요. 안내판부터 보고 복도를 따라 쭉 들어갔습니다. 자, 테라로사 아트샵이 있었어요. 여기에는 정말 이쁜 것들이 많던데요. 완전히 애들이나 여성 취향에 딱 맞았어요. 자, 그리고 커피숍으로 들어갑니다. 또 커피 맛을 봐야겠죠? 또 어떤 맛인지 한번 보려고 갔더니 뒷마당이 있는 거예요. 뒷마당 너무 좋던데요. 솔밭이 아니고 그 밤나무가 많았어요. 여기는 이제 밖에서 본 2층 전경이었고요. 1층, 2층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또 2층에서 이렇게 바라본 이제 마당입니다. 오늘 여기 또 보니 사람들이 꽤 많죠. 그리고 여기 이제 밤나무가 많다 보니까 뱀이 나온다는 문구가 있었어요. 실내에 사람 한번 보세요. 1층이고 2층이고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우, 저 완전 깜놀. <laughs> 강릉이 커피로 유명하다는 건 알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지는 몰랐습니다. 테이블마다 빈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도 밖에서 그냥 먹는 게 좋겠다 싶어서 커피를 들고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나가다 보니 이렇게 빵이 또 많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배가 불러서 정말 맛을 못 봤지 안 그랬으면 사 먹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보니 커피 나무를 이렇게 팔더라고요. 제가 집이 가까웠으면 분명히 커피나무를 샀을 거예요. 자, 여기는 아트인데 아트샵이었거든요. 자, 여기는 커피 관련 이제 그 물품들이 많은데 정말 이것저것 예뻐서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지갑을 열까 말까 하다가 제가 열진 않았습니다. 손님들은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도 아이쇼핑은 좀 이것저것 구석구석 해봤습니다. 정말 예뻤어요. 이제 애들도 이제 진짜 구경을 많이 하고, 진짜 여기서 탐났던 게 이제 그 우리 담아 먹는 거 이제 그 병도 굉장히 예쁜 게 있었고, 정말 예쁘더라고요. 자, 밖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여기는 레스토랑이에요. 그 레스토랑에서 뭘 먹을까 하다가 그냥 저희들은 이제 다른 곳을 갔습니다. 자, 건물 외부 2층인데 이게 이제 누드 콘크리트 식으로 돼 있어서 좀 빈티지스럽기도 하고 좀 여튼 이렇게 분위기가 굉장히 좀 남다르고 좋았습니다. 자, 잘들 보셨나요?
네, 잘 보셨죠? 이상은 커피로 유명한 강릉에 가서 보헤미안 커피숍과 테라로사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뾰뾰뿅 뿅!